성우, 오랜만이네. 잘 지내? 나는 2년 전에 현주랑 결혼했어. 올해 초에 아기도 낳았어. 지금 너무 행복해. 넌 요새 좀 어때?
응? 뭐야 갑자기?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연락을 한다고? 불륜 상대랑 같이 날라서 잠수 타고 살다가 이제 와서?
이제야 삶이 좀 안정돼서 연락해본 거야. 그때는 여러모로 미안했어. 근데 이젠 5년도 더 된 일이니까 용서해줘.
아니, 고작 미안하다는 말로 끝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 나랑 사귀기 전부터 바람 피우다가 결혼식 당일에 그 상대랑 같이 날랐잖아. 심지어 그 새끼가 결혼식장에 와서는 멈추라고 소리 지르고 신부를 데려가다니. 무슨 드라마도 아니고.
진짜 로맨틱하지 않아? 그때 현주 진짜 멋있었는데.
멋있고 말고가 중요해? 대가리가 꽃밭이야? 나랑 하객들은 그게 서프라이즈인 줄 알고 그냥 그렇게 가게 내버려뒀잖아. 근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오길래 이상하다 싶어서 찾아봤더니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 그러고 나서 그거 수습한다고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그렇게 화내지 마. 5년도 더 된 일이잖아. 남자가 쪼잔하게 말이야.
네가 날랐다는 걸 알게 된 후에 네 어머니는 쓰러지셨고 아버지는 무릎까지 꿇고는 쓰러질 정도로 사과하셨어. 이미 진행한 결혼식이라 연회장은 이용했는데 밥 먹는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일일이 사과하고 축의금 돌려주고 얼마나 힘들고 비참했는지 알기나 하냐고. 그런데도 화내지 말라는 말이 나와?
그만해 이제. 서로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었으니까. 결국 서류상으로는 깨끗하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쳤는 줄 아냐고.
아, 뭐 어때? 이미 지나간 일인데. 지나간 일은 그냥 잊고 새 출발도 해야 되지 않겠어? 너도 이제 나 잊고 얼른 다른 여자 찾아. 결혼하니까 좋더라. 아기도 얼마나 귀여운데?
나도 이제 너 상대하기 싫어. 근데 그 전에 너랑 엮인 과거를 청산하지 않으면 어깨에 짐을 내려놓지 못하겠어.
과거 청산이라니? 무슨 소리야?
돈이지 뭐겠어. 파혼 위자료 3천만 원, 네가 도망가서 날린 결혼식 비용 1,800만 원, 그리고 네가 내 집에서 훔쳐간 내 2천만 원, 네가 도망갈 때 쓴 내 차 2천만 원, 합쳐서 8,800만 원. 지금 당장이라도 내놔.
아, 뭐라는 거야? 내가 왜 그 돈을 줘야 되는 건데?
너 때문에 내가 피해를 입었잖아. 결혼식 도중에 불륜 상대랑 같이 사라져서는 내 돈이랑 차까지 훔쳐서 날라놓고 아무런 배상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생각하지 마.
그런 말 해도 소용없어. 난 그런 돈 없어서 못 준다고. 앞으로 애한테 들 돈도 많고 없는 돈을 어떻게 주냐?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내야지. 통장을 싹 다 긁어 모으든 살림을 팔든 빚을 지든 방법은 많을 거 아니야. 애가 어떻고는 나랑 상관없잖아.
안 돼. 나는 못 내. 파혼 위자료는 안 줘도 그만이잖아. 딱히 둘 다 손해본 것도 아닌데. 한두 푼도 아니고 3천이라니. 절대 못 내.
그딴 논리가 통할 것 같아? 우리는 예물 예단 교환도 했고 내가 1,000만 원 넘는 반지도 해줬잖아. 3천만 원 정도면 타당한 위자료야. 변호사한테도 확인받은 사실이라고.
납득 못하겠어. 결혼식 비용도 축의금을 안 돌려줬으면 낼 수 있었을 거 아니야. 축의금을 받았으면 다 맞고도 남았을 테니까 멋대로 돌려준 네 잘못이지. 내 책임은 아니잖아.
당연히 돌려주는 게 맞지. 너랑 내 결혼을 축하하러 와준 사람들인데 신부가 불륜 상대랑 도망가는 바람에 거의 초상집 분위기로 바뀌었어. 그런 상황에서 축의금을 그대로 꿀꺽한 만큼 뻔뻔한 놈은 아니야 내가. 너랑은 다르거든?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8천은 좀 아니야. 네 돈이랑 차도 그냥 까줘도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또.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 새끼한테 도어락 비번 알려주고 내 집에 들어가서 통장이랑 돈이랑 차키까지 싹 다 털어가게 시켰잖아. 심지어 그 차 고작 2달밖에 안 된 신차였단 말이야. 근데 까주긴 뭘 까줘.
돈 들고 갔을 당시에는 약혼한 상태였으니까 사실상 내 돈이나 다를 거 없지 않아? 어차피 결혼하면 내 돈이었을 테니까. 근데 그 돈을 돌려달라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그게 왜 네 돈이야? 내가 열심히 일해서 모아온 돈이라고. 그게 왜 약혼했다는 이유로 네 돈이 돼? 차도 마찬가지고.
에? 차는 어차피 잠깐 타다가 버려서 제대로 타지도 않았는데 그 돈까지 줘야 된다는 거야?
당연하지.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던 차를 니네가 버려놓은 탓에 차량 털이범한테 온갖 부품이랑 타이어까지 다 털렸다고. 그걸 봤을 때 얼마나 마음 아팠는데 내가 차 엄청 아끼는 거 잘 알면서 꼭 받아내야겠으니까 그렇게 알아.
아, 진짜 돈 돈 돈 짜증나게 구네. 그만 징징대란 말이야 좀.
그니까 지금 못 주겠다 이거네. 위자료든 배상금이든.
그래, 난 지금 현조랑 애랑 셋이서 살아. 너랑은 다 끝났으니까 그만 귀찮게 굴어. 돈 못 준다고 했어 나는. 내 행복을 방해하지 말란 말이야.
경찰에 신고할게.
뭐? 경찰? 경찰이 왜 나와 지금?
당연한 소리 아니야? 네가 한 짓은 그냥 대놓고 범죄잖아. 위자료랑 결혼식 비용은 그렇다 쳐도 내 돈이랑 차를 훔쳐간 건 그냥 절도야 절도. 경찰에 신고하면 니네는 무조건 잡히는 거야.
뭐? 아, 농담하는 거지?
내가 지금 농담하는 걸로 보여? 내가 약혼자였던 놈이라서 죄의식이 없는 거야? 아니면 머리에 든 게 없어서 이게 범죄라는 사실조차 몰랐냐?
우리가 범죄자라니 무슨. 만약 잡히기라도 하면 나랑 현조는 어떻게 되는 건데? 내 새끼는, 내 새끼 어떡해?
징역 나오면 너랑 그놈은 서로 다른 구치소로 들어가겠지. 애는 뭐 보육원 같은 시설로 보내지지 않을까? 참고로 최대 징역이 6년까지도 나올 수 있다더라? 다 살고 나왔을 때쯤엔 애 초등학생이겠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한 가정을 파탄 내려고 하다니 진짜 악랄하네. 너나 깜빵 들어가.
내가 왜 들어가 거기를. 그래서 어떻게 할래? 경찰에 신고해서 사이좋게 깜빵 갈래? 아니면 알아서 자수하고 체포될래? 그것도 아니면 지금 어떻게든 8,800만 원 딱 맞춰서 주던가. 돈만 낸다면야 일단 신고는 안 하고 기다려줄게.
알겠다고. 돈 내면 되잖아. 근데 당장은 그런 돈 없으니까 일단은 300, 아니 600만 낼게. 나머지는 천천히 갚을 테니까 경찰은 부르지 마.
600이라 그러지 뭐. 아, 보낼 때는 통화 등기로 내 변호사한테 보내줘. 나중에 변호사 명함 사진 찍어서 보낼 테니까.
통화등기? 왜? 계좌로 보내면 그만이잖아.
도둑년한테 계좌번호 알려주기 싫거든? 지금 사는 주소도 마찬가지로 알려주기 싫어. 반드시 통화등기로만 보내도록 해. 그리고 일주일 안에 보내고. 알겠어?
알겠다고. 어떻게 된 거야? 현조가 경찰서로 잡혀갔는데? 너 설마 약속 깬 거야? 돈만 내면 신고 안 하겠다며?
오, 뭐야. 벌써 잡혔어? 근데 넌 왜 안 잡혀갔대?
난 애 데리고 장 보러 갔었단 말이야. 장 보고 돌아오니까 집 앞에 경찰차가 와 있었는데 경찰이 현조를 데리고 갔다고.
아, 뭐야. 네가 집에 없었던 거구나. 한 큐에 해결되는 줄 알았는데 아쉽네.
대체 뭐 하자는 거야? 왜 경찰에 신고한 건데? 돈 줬잖아, 이 사기꾼아!
난 약속 안 깼어. 나는 돈 내면 신고 안 한다고 한 적은 없거든? 8,800을 딱 맞춰서 주면 신고 안 하겠다고 한 거야. 네가 준 건 고작 600이잖아.
나머지는 조금씩 갚겠다고 말했잖아. 경찰 안 부른다고 해서 돈 모아서 보낸 거구만.
그딴 구두 약속을 어떻게 믿어? 넌 이미 몇 번이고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공적으로 지불 약속을 받아야겠어. 그러기 위해서 일부러 통화등기로 돈 보내라고 한 거야.
설마 처음부터 신고할 생각이었던 거야? 계좌 알려주기 싫다고 한 건 다 거짓말이었어?
난 거짓말한 적 없다니까. 계좌랑 주소를 알려주기 싫다는 건 진심이었어. 진짜 목적은 니네가 있는 곳을 알아내기 위함이었던 것일 뿐이지 어차피 언젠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어. 이미 고소장은 5년 전에 접수했으니까.
순 사기꾼 아니야 이거. 악마 같은 새끼. 우리 행복을 짓밟았으니까 이제 만족하니?
만족할 리가 있겠어? 내 마음의 상처는 이 정도가 아니야. 약혼자한테 배신당하고 결혼식도 망치고 돈이랑 차도 다 털리고 5년 동안 마음고생했어. 한때는 병원까지 다닐 정도로 힘들었다고. 근데 너는 아무렇지도 않게 결혼을 했다는 둥, 애가 있다는 둥, 멍청한 짓도 적당히 해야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아, 됐어. 그냥 현조는 포기하고 나랑 애랑 둘이서 도망가든가 하면 돼. 내 새끼라도 지켜야지 어떡해?
이제 와서 버리겠다고? 그렇게 결혼식장에서 드라마를 찍어놓고?
시끄러워, 닥쳐!
뭐 됐어. 도망가고 싶으면 도망가든가. 물론 죄는 더 무거워지겠지만 애까지 끼고 돈도 없는 상태로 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으려나?
넌 내가 절대 가만 안 둬. 절대 네가 원하는 대로는 안 될 거라고. 각오 단단히 해.
글쎄, 한번 지켜보자고. 누가 이기게 되는지. 그 후 안나는 정말로 아이를 데리고 도망가려고 했지만 지하철을 탈 돈도 없어서 그대로 잡히고 말았다. 원래라면 재판을 열어 그 둘에게 콩밥을 먹이고 싶었지만 안나의 본가 가족들이랑 죄 없는 아이한테까지 피해가 갈 걸 생각해서 피해액에 200을 더 얹어서 합의로 끝내기로 했다. 돈은 일단 안나 부모님이 대신 내주시게 되었다. 안나와 상간남은 현재 안나 부모님이 내주신 합의금을 갚기 위해 안나 친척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밤낮 없이 일하고 있다고 한다. 참고로 안나의 아이는 안나의 오빠 부부가 데려가 잘 키우고 있다고 한다.
그렇게 머리에 든 게 없는 부모 밑에서 자라봐야 얻을 것도 없을 테니까. 나는 합의금의 일부로 차를 새로 뽑았다. 다른 것보다 차를 도난당한 게 가장 큰 충격이었기 때문에 꽤 거금을 들였다. 당분간은 결혼보다는 내 애만나 몰고 다니면서 인생을 좀 즐겨볼까 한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여성입니다. 저희 집은 아버지께서 IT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워낙 어렸을 때부터 IT 분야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자연스럽게 졸업과 동시에 아버지 회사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입사 후 회사 업무차 만났던 거래처 직원과 연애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 애인의 자기 관리는 정말 뛰어났는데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어떤 일이든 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애인은 가족들과도 돈독하게 지내는 듯한 이야기를 자주 했기에 저희 가족과 비슷한 환경에서 자란 모습에 더욱 신뢰를 할 수 있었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짜여진 각본이었다는 걸 알게 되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애인의 사촌 누나가 제 아버지 회사의 직원으로 일하고 있었고 우연을 가장해 저와 애인을 억지로 만날 수 있게 이를 핑계로 자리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애인을 연결하려 했던 두 사람의 진짜 목적을 알게 된 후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사촌 누나가 그러는데 자기 사촌 누나가 누군지 알았다며? 자기 혹시 내가 숨겨서 기분 나빴어?
아니, 기분이 나빴다기보다는 좀 당황스러웠지. 김주임님한테 몇 번 내가 자기 이야기를 했었거든.
아, 그랬어? 사촌 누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설마 자기 내 흉 본 것 아냐?
무슨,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거래처라고 말했던 적이 있었거든. 그때 주임님한테 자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기를 모른 척 하더라고.
아마 우리 누나는 자기가 내 누나라고 말하면 불편해 할까봐 그랬겠지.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니야?
김주임님이 나한테 처음 자기 회사 거래처 가라고 했을 때 자기 이름 대면서 잘 해보라고 했거든.
그거야 뭐 자기를 좋게 봤으니까 동생이랑 이어졌으면 했던 거지. 근데 막상 자기가 날 좋아한다고 하니까 뭐 솔직하게 말하기가 그랬나 봐. 우리 누나가 좀 착해.
그래? 아무튼 그런데 어제 마주쳤을 때 두 사람 다 서로 모르는 척 했어?
응? 무슨 소리야? 우리가 언제?
어제 회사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 말이야. 내가 가니까 서로 모르는 척 했잖아.
자기가 우리 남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줄 몰랐으니까 그렇지.
가만 보면 자기는 은근 예민한 것 같아. 우리가 자기한테 일부러 숨긴 것도 아니고 누나랑 내가 사촌이라는 것이 잘못은 아니잖아?
그거야 그렇지. 그냥 내가 만약에 자기 사촌 누나 앞에서 말 실수라도 했어봐. 생각만 해도 싫다. 자기네 가족들 친척까지 다 사이가 좋다고 했잖아. 진작에 좀 나한테 알려주지 그랬어.
누나가 자기를 너무 좋게 봐서 나한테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고 억지로 연결하려고 했거든. 그런데 진짜 우리가 사귀게 되니까 더 누나는 조심스러웠을 수도 있지. 이해 안 돼?
이해야 당연히 되지. 이제라도 김주임님한테 잘 보여야겠다.
지금도 충분하거든요. 그나저나 우리 다음 주면 사귄 지 100일인데 레스토랑 예약할까? 와인 어때?
자기는 가끔씩 다정한 한도가 초과가 된다니까. 나는 100일 생각도 못했는데. 나 또 감동이잖아.
괜히 내 사촌 누나랑 같이 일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아줘. 내가 공주처럼 모실 테니까.
그럼 우리 다음 주 주말에 가까운 데로 바람 쐬고 오면 어때?
주말에? 아, 그날은 좀 안 되는데?
왜?
그날 우리 가족들하고 세부로 여행을 가거든.
응? 세부? 갑자기?
우린 1년에 두어 번 해외 다녀. 그게 하필 다음 주 주말이네. 100일이랑 겹치네. 그냥 나는 빠질까?
가족들 모임인데 빠지면 안 되지. 그럼 주중에 와인 마시고 자기 여행 다녀온 뒤에 우리도 가까운 데 놀러 가자.
역시 우리 자기는 마음도 넓어.
근데 자기 부모님 해외에 계시잖아? 영국이랬나?
맞아, 우리 부모님 영국에 계셔. 그래서 세부에서 만나기로 한 거야. 동생은 지금 미국에 있던가? 걔는 하도 이 나라 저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니까.
영국에서 세부로 오시려면 너무 힘드시겠는데? 그럼 부모님을 얼마 만에 보는 거야?
거의 한 5년 6년 만에 보는 거지? 이번에 여행 가서 부모님 집이랑 강남 건물, 아버지 회사 좀 잘 정리해서 바꿀 것들 내 명의로 바꿔야겠어.
아버님이 아직 충분히 일하시는데 왜?
강남 건물 관리 실질적으로 내가 혼자 다 하는데 아버지 명의라 한 번씩 법적인 부분에서 걸리더라고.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아버님, 어머님도 이런 사이면 좋아하시지 않겠어?
뭐? 사위? 나랑 곧 결혼하려고?
그럼 내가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설마 우리 자기랑 연애만 하겠어? 조만간 아버님이랑 뵙고 인사랑 드리고 싶어. 기왕 말 나온 김에 나 세부 가서 부모님께 자기 이야기 드리고 나도 인사드리자. 어때?
그래도 괜찮은데 우리 아직 3개월밖에 안 만났으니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
자기야, 나 이제 아버지 회사로 옮길 거야. 일 배울 만큼 배웠고 아버지 회사 맡아서 하려면 정신 없을 거야. 그 전에 자기랑도 확실히 딱 정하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세부 가족 여행부터 다녀오고 우리 100일 여행도 다녀오고 그 다음에 하자고. 회사에 애인의 사촌 누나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저는 미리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조금 의아했지만 애인의 말을 들어보니 사촌 누나의 입장도 이해가 돼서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00일을 앞둔 저와 A는 여행을 계획했고 A는 결혼에 대한 생각을 처음으로 밝히기도 했죠. 애인이 그만큼 나와의 관계에 있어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후 저는 부모님께 연애 중이라는 사실을 알렸고 애인에게 가족여행을 다녀온 뒤에 저희 부모님을 만나자고 했습니다. 애인은 저희 부모님을 만나자고 하자 무척이나 기뻐했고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의 부모님께도 최선을 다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새빨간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기야, 혹시 김주임님도 세부 갔다는데 알고 있어?
응? 뭐? 우리 사촌 누나가 세부에 간다고? 누가 그래?
방금 같이 일하는 친구가 말해줬어. 김주임님도 남자친구랑 세부로 여행 갔다고.
남자친구?
자기도 몰랐구나. 김주임님 남자친구 있대. 결혼도 한다고 그랬다는데? 아직 가족들한테는 안 알렸나 보다.
아, 그런가 봐. 나도 처음 듣는 소린데.
자기도 세부로 가족 여행 가는데 김주임님도 남자친구랑 여행 간다니까 신기하다. 세부 작은데 만나는 것 아니야? 연락해봐. 사촌 누나 남자친구도 한번 보고.
그래야겠네. 우리 누나가 남자 보는 눈이 있나 한번 봐야겠다. 내가 한번 누나한테 연락해 볼게.
김주임님도 3박 5일로 여행 간다고 했다더라. 완전 자기 가족들하고 똑같아. 참, 자기 호텔 어디라고 했지?
우리 호텔? 왜?
땡땡땡 호텔 맞지? 엊그제 거기라고 했잖아.
응, 맞아. 왜?
대박. 가족들은 뭔가 사촌이라도 통하나? 김주임님도 남자친구랑 거기 호텔 잡았대.
아니, 자기는 어떻게 그렇게 우리 사촌 누나 여행에 대해 다 알아? 나도 모르는데.
같이 일하는 친구가 알려줬어. 김주임님이 인스타에 올렸다던데?
누나는 나이가 몇 살인데 인스타 같은 걸 하고 있는 거야.
왜? 나도 하는데?
우리 공주님이야. 아직 20대잖아요.
그런 게 어딨냐. 자기는 왜 인스타를 안 해?
그런 거 귀찮아. 없는 것들이 허세 부리려고 올리는 사진들 같아서 싫어. 담배 피우면서 금팔찌 차고 다리 꼬고 사진 찍는 것들 제일 이해 안 돼.
하긴, 나도 그런 허세는 싫어. 그리고 자기는 담배도 안 피우잖아.
인스타 같은 곳은 다 루저들이 그냥 보여주고 싶어서 발악하는 곳이라니까?
그래도 추억할 수도 있고 좋은 곳 공유도 하고 좋아. 나도 자기랑 연애한 거 사진 올리고 싶기도 한데.
내 얼굴은 스티커 붙여줘. 나는 나 모르는 사람들이 내 얼굴 보고 평가하고 말하는 거 딱 질색이야.
그래서 그냥 안 올리고 있거든요.
역시 우리 공주는 생각이 깊어. 자기야, 나 곧 출국해. 세부 도착하면 연락할게.
응, 알았어. 김주임님 만나면 남자친구랑 술 마시더라도 적당히 마시고 좋은 사람인지도 자기가 봐주고.
그래, 그래.
가족끼리 여행을 간다던 남자친구와 공교롭게도 사촌 누나의 여행지와 호텔까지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동남아 여행지나 호텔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저만 모르는 두 사람의 은밀한 관계의 연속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야, 대박. 김주임님 방금 인스타에 사진 업로드했거든? 대박이야. 완전 좋아. 너도 나중에 네 남친이랑 여행 가.
내 남친도 거기로 여행 갔다니까.
맞다. 가족 여행 갔댔지? 근데 김주임님이 간 호텔은 가족 단위보다 연인, 허니문으로 더 많이 선호하는 호텔이라던데?
호텔이 뭐 다 거기서 거기지. 그런 게 어딨냐?
아니, 여기 호텔이 허니문일 때 엄청 서비스가 좋기로 유명하대.
그래? 얼마나 좋은데?
봐봐. 김주임님 인스타에서 내가 가고 싶어서 스샷 찍어놨거든. 보내줄게.
와, 여기 진짜 좋다. 대박. 김주임님 몸매도 장난 아니네.
그치? 남친 얼굴도 보인다.
뭐? 어디?
호텔룸 거울샷 봐봐. 확대하면 보여.
어? 진짜네?
남친이 연하 같지 않아. 김주임님 다 가진 사람이었어. 근데 엊그제 나는 박 대리님한테 김주임님 결혼했단 말을 들었다? 아버지한테 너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처음 듣는데. 우리 아빠 회사 사람들 이야기 나랑은 안 하거든.
역시 사장님이네. 박 대리님이 잘못 알았나? 이렇게 인스타에 허니문 갔다고 썼는데 말이야. 뭐가 뭔지 모르겠네.
김주임님이 결혼했다고 누가 그랬다고?
박 대리님이 지난번에 김주임님이 증명서 발급받는 거 우연히 봤는데 배우자가 있었다고 본 것 같다고 지나가는 말로 하더라고.
그래?
너 왜 그래?
아니야. 호텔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
중소기업 따님이 이렇게 호텔에 놀라도 되나요?
뭐? 나도 이런 곳은 안 가봤거든요.
남자친구랑 가. 가족들하고 갔던 곳이라 해도 애인이랑 가면 또 다르겠지. 아무튼 김주임님은 잘생긴 애인이랑 호캉스 가고 부럽다.
회사 친한 동료가 보내준 애인의 사촌 누나의 호캉스 사진에서 저는 제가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속옷만 입고 담배를 피우고 있는 제 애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거울 정면 사진을 찍은 김주임의 모습은 가족끼리 보일 수 없을 정도로 야한 비키니 차림이었고요. 저는 뭐가 어떻게 된 일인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 당황스럽고 손이 떨리더군요. 그 와중에 김주임이 결혼한 것 같다는 이야기가 생각이 났고 저는 급하게 직원들 서류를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김주임님의 서류에서 배우자란에 제 애인의 이름이 쓰여 있는 것을 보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친구의 도움으로 김주임의 인스타를 찾았고 결국 김주임과 제 애인의 럽스타그램까지 찾게 되었습니다. 혐오하던 허세 가득한 인스타그램 사진의 주인공은 제 애인 자신이었고 둘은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더군요. 저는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행은 즐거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어제는 연락도 못했네. 우리 공주 아침은 먹었어요?
자기야, 아버님이 뭐래?
응? 뭐가?
강남 건물이랑 회사 자기가 받는 걸로 할 거라며.
그거 아버지가 결혼하면 바로 그렇게 하래. 자기야, 그래서 말인데. 내가 한국 가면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 결혼하는 게 어때?
결혼?
응, 결혼. 어차피 할 거 빨리 해서 나도 자리 잡고 자기도 아버님 회사 물려받아야지.
그래? 그러려면 먼저 네가 이혼을 해야지. 그래야 우리가 혼인신고를 할 거 아냐?
뭐?
허니문은 상당히 즐거운가 봐. 김주임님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
아니, 예지씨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내 애인이랑 여행 중인데.
여기에 배우자분이 아주 허세 가득 담배 물고 있는데 둘 다 안 보여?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누가 보인다는 거야?
거울에 반사돼서 속옷만 입고 있는 네 남편이 거기 있잖아.
자기야.
벌써 2년 전에 결혼도 하신 두 분이 어떻게 사촌이 되셨을까?
아, 진짜. 그러니까 내가 인스타 관종짓 하지 말랬지.
내가 사진 찍게 침대에서 꺼지라고 했잖아.
김주임 당신은 이미 퇴직금도 다 끌어다 썼다던데 니들 대체 뭐냐?
안 걸리게 잘 구슬렸다며? 완전 얘 탐정이네.
자기야, 어떻게 이렇게 내 뒷조사를 할 수 있어? 날 못 믿어?
이 와중에 자기란다. 야, 네 애인이 우리 사이 다 알았잖아.
언제까지 나를 속이려고 했어? 나를 가지고 니들 대체 뭐 한 거야? 강남 건물? 아버지 회사? 부모님이 영국에 계셔? 고작 원룸 단칸방에서들 사는 주제에.
뭐야? 왜 이렇게 다 알아?
니들 럽스타그램에 아주 잘도 써놨던데. 남편을 장가 보내야 하는 슬픔? 남편이 얼른 로또 성공했으면 좋겠다. 니들 로또가 나냐?
뭐야? 야, 너 인스타 비공개로 안 바꿨어? 내가 바꾸랬잖아. 혹시 모르니까.
아, 몰라. 진짜 휴가 막날에 개 짜증나네.
김주임님, 우리 회사에 출근할 생각 마세요. 그리고 너도 네 회사에서 잘릴 거 각오해. 네가 다니는 그 회사 우리 큰아빠 회사야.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공사를 치려면 제대로 알아보고 쳤었어야지. 중소기업 딸이란 것만 알고 이런 짓을 해? 니들 둘 다 오늘부로 일자리 잘렸다고. 니들이 먼저 자진해서 이렇게 나한테 솔직하게 다 말해주니 얼마나 고마워? 하마터면 내가 깜빡 속아서 넘어갈 뻔했는데 말야.
자기야. 아니야. 나 진짜 자기 사랑해. 진짜야.
뭐? 이 미친 것이 내 앞에서 다 들킨 마당에 뭔 소리야.
내가 언제까지 나보다 나이 많은 여자랑 살겠어.
자기야, 내가 처음 의도적으로 접근했지만 진짜 사랑이었어.
두 번만 더 사랑했다가는 내가 충격 먹고 죽겠어. 그 사랑 타령 둘이서 해. 두 사람 회사 짐은 알아서들 챙겨 보낼 테니까 출근하지 말고. 처음 입사 당시 아버지 딸이라는 것을 밝히자 김주임은 저를 자기 남편과 엮으려고 작정을 했다고 합니다. 워낙 둘 다 사치스럽고 소비가 심했던 터라 이미 대출이란 대출은 다 받았고 김주임은 개인회생 중이었더군요. 그 와중에도 명품 백에 해외여행까지 사치를 부리던 두 사람에게 저는 로또였던 셈이었죠. 그런 두 사람의 계획에 완벽히 속았던 저는 결혼을 꿈꿨고 진짜 사랑인 줄 알았습니다. 너무나 거짓이 진실 같았던, 그래서 무엇이 진실인지 헷갈렸던 애인의 모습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모두 회사에서 퇴사를 했고 저는 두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 그리고 분노로부터 벗어나는데 많은 시간이 걸려야만 했습니다. 사랑을 이용해 이득을 취하려던 두 사람이 살면서 더 많은 죗값을 치르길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긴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